인간들은 죄업 탁함 모두 해결하는 방법은 너가 직접 무엇 알고 공부하여 공부 진리 먹는 자 죄업 탁함들 모두 벗어진다. 물질 있는 자는 진리를 배워야 한다. 아 맞네, 엄마의 말 맞네. 이거 한 개 깨닫기 위하여 몸 뺏기고 진리 한 개 알고 공부 안 했다. 이긴다. 공부하라고 했는데 넌 안 한다. 그래 이놈 한번 죽어봐라. 1초 남겨놓고 넌 한 개 깨닫고 죽을 것이다. 이 무식한 놈. 일시무시일 무엇이냐? 한 개가 생겼다. 너 공부한다고 하면 너에게 시간을 줄 것이다. 너 죽네 살래 살아간다. 시간을 일 기회를 주겠다. 먼저 살고 싶으면 넌 공부하겠습니다 하여야 할 것이다. 시간 기회를 받을 것이다. 인간 귀신 영혼 대신 5만 가지 몽다리 귀신 모두 말을 하거라. 공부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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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숨을 걸고 공부하겠습니다. 하여야 할 것이다. 이후 넌 너희 기운받아 상대는 기회 시간 일 주고 또 공부한다고 하면 또 기회를 줄 것이다. 넌 얼마나 공부한다고 했어? 넌 기회 무엇을 받을래? 넌 육신이 있어야 건강하여야 많이 진정 건강만이 넌 자유롭게 알고 공부 노력 매일 초발심 노력하는 널 티없이 해야 할 것이다. 너에게 없는 건 너가 부족한 것들 챙겨놓으라 태어났는데 넌 그것들 찾는 노력은 무엇을 했느냐? 넌 지금 공부 안 하고 있다. 어 그랬구나. 넌 죽겠다를 기다리고 있다. 죽겠다 들어와 찾아오면 넌 공부를 하겠지요. 우주는 가스 냄새가 매우 많이 난다. 대한민국 한글 국어는 준말 중간 빼고 하는 말들은 다 상대 무시하는 욕으로 들린다. 세종이 말이 오탄하면서 욕하는 말들 경험하고 표준어 예절 교육 등 만들어냈고 쌍놈 양반 등 계급 만들어 생겨나 등이 냈다. 준말 말 표기부터 욕하는 것처럼 보이는 말들입니다. 줄임말 안 하는 것이 상대에게 정성을 들이는 사람이라는 정성스럽게 상대를 대해줬어요. 하는 기품 있는 상대 바르게 대하는 법이겠습니다. 이렇게 양반 쌍놈 시대에 있었기 때문에 문화 등 공부하면 다 알고 보인다. 인간 하느님은 인간 영혼 모두 더하기 원소 한 개 이렇게 수없이 인간 사람들 무식하면 자식들 놓고 키우면 안 된다. 내 한 개 입자 원자 이렇게 조각낸 중에서 한 개 가지고 또 이렇게 조각을 내고 또 이렇게 조각을 27시가열한 입자. 눈에 안 보이는 원소를 이 DNA 모두 양자역학. 운동들 동시 소통되는 이해되고 작동하고 느끼고 각각 한 개씩 속에 속 들어있다. 너도 나도 내꺼 니꺼 입자 한 개씩 대통령 한 개 원자 조상. 원자 한 개, 이웃 원자하게 이렇게 인간 영혼 모두 원소들 개수만큼 한 개씩 모두 들어갖고 있는 것이 인간 몸속 비물질 영혼이다. 내 거 5만 가지 1억 개 중에서 한 개 너에게 한 개 있고 너의 것 5만 가지 1억 개 중에서 한 개 나에게 한 개 저장되어 있다. 하느님 입자 원소 1억 100쪽에 한 개 중에서 1억 개 중에서 한 개 나에게 너에게 입자 각자 한 개씩 들어있다. 너 나 알고 우리 하나 한 개 하나 상대 말 듣고 난 알고 느낌 감각 그렇구나. 이렇게 들이대는 것이다. 들었다 바로 말로 하기 힘들어하는 것이 이것이 있는데 표현말로 그림 소리 무용 랩 춤 만들기 등 이것이 있다. 동시 없다. 일시무시일 있고. 이렇게 인간은 모이면 진리 이념 한 개로 바른 깨끗한 힘들이 매우 강해진다. 이것들 모두 모이고자 찾고 자 알고자 또 찾는 시간들 속에서 살고 있는 것이다. 넌 너의 뒤쪽을 알 수가 없다. 인간 상대가 있어야 많이 알 수 있다. 상대에게 너의 뒤쪽을 부탁해 의넌 상대 널 비추는 바른 믿음 무엇것들 해놓았을까? 우주 기운들은 눈에 안 보이는 쇠하는 가스 냄새와 같은 시해하는 가스가 있는 느낌의 우주 기운들이 이것이 우주에너지 맛들이다. 넌 선견지명의 지력 된 상태에서 넌 우주 기운을 받아 느끼고 있는 것이다. 원래 우주 넓은 곳이 너의 편한 침대 소파 있는 집이다. 우리 몸속의 DNA 양자 역학 입자 원소들이 저 멀리 우주에 내꺼 원소가 있다. 난 연결되어 모두 인류 우주 모두 알고 공부할 수 있다. 이렇게 인간 중에 멀티우주 원소 있는 사람이 있고 우주에만 머물러 있는 사람이 있다. 이것은 느낌, 감, 선견지명, 예지력, 지혜들보다 더 예언자들이라는 것이다. 먼지 속에 있는 유무체 바뀌면서 생명체가 열의했어 바뀌는 수없는 시간 동안 가동했을 때 유무체 변환된다. 유무체 무에서 유무체로 변환된 것이 진화해오면서 비물질 박테리가 만들어지면서 서서히 인간 눈에 보일 수 있는 입자가들이 생겨났다. 태아, 자식, 환경, 미래, 부모 계획, 무엇 자식을 놓고 잘할 수 있는 있고 없고 이유 사유 없으면 사람은 나라의 태아, 자식들 버리면 된다. 놓아두는 것이다. 지진 날 때 지진 빛이 오로라처럼 빛들이 나오면서 지진 일어난다고 표기 미리 알려주는 지진 표시 있다는 것이다. 오늘의 아픔들은 미래의 재료들이다. 자료들이 있어야지 넌 자유로운 선견지명의 예지력들이 안 온다. 넌 모든 걸 고민없고 선택만 있을 뿐이다. 이렇게 선택 메뉴도 모두 알고 투명하게 앞속 깊게 모두 꿰뚫어 알고 보이고 영화 감독님도 될 수 있다. 인간은 고민은 내가 찾아 해결할 수 있다. 고통은 내가 직접 찾는데 시간이 필요하고 긴일한 자료재료들이 들어오면 스스로 해결된다. 상대 앞에 모든 것들 존중하여라. 이 속에 그 속에 숨어들어 있다. 아이들 키우는 부모들은 예민하고 무식하다 건들면 안 된다. 똥 쓰레기를 튀게 먹게 한다. 그 대신 아이들 키우는 부모님들은 아이들과 같이 연구 공부하여야 한다. 못하면 사회, 인류, 나라, 과거 모든 에너지 밀고 받고 비물질 값들을 모두 내어놓아야 한다. 이렇게 환경들이 있다. 집, 사회, 나라, 인류, 우주 널 보호해준다. 너가 노력하면 물어보고 알고자 하면 모두 네 앞에 자겨다 준다. 선 긁고 답을 내고 맞다 안 맞다 아니다 맞다 아니다 등 하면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는 에너지 받기 받는 정보들이 연결 이동 받을 수 없다. 있다 하고자 한다. 듣고 들어라 들어야 한다. 듣고 자는 시간 빼고 모두 들어라. 높고 작고 크고 적고 등 이것이 널 버티게 기회 시간들 생산 환경들 다음을 너 넘겨가는 너가 직접 할 수 있는 예지력 나온다. 사람이 로켓 엔진 엔지니어 없어도 우린 우주에 가는 방법이 있다. 물질 로켓이고 비물질 양자원소 선견지명의 지력으로 갈 수 있다. 스님 목사들이 비물질 선견지명 가끔씩 들어올 때가 있는데 이것이 누구나 재료자료들 있으면 모두 가능하다는 것이다.
가능하다. 모두 복사 정리 저장하면 그대로 복사 스캔 언어 색깔 그림 작품들이 현실 물질로 모두 표현할 수 있고 없고이다. 머스크도 5만 가지 듣고 듣고 자료재료들이 연결되어 선견지명 조금씩 가끔씩 나왔어. 재료자료들 물질로 연구하여 작품들이 나오는 것이다. 누구나 다 가능하다. 선견지명 예지력 지혜가 나오면 모두 가능하다. 모두 가능하다. 인간 사람만. 이렇게 모두 물질들이 사용하고 연구 땅속 바다속 인간속 우주속 지금 모두 연구들이 일어났고 일어나고 끝이 나고 있다. 진화발전 끝이 나면 너도 나도 모두 천재고 우리 하나 모두 같은 등급 서로 존중하면서 서로 공유 나눔 알고 알았다 하나 우린 모두 연결되었다는 걸 나도 알고 너도 알고 세상 투명한 깨끗한 세상 아픔 더럽고 걱정 고통들이 걷어지어 자신 개인 인간 사람들이 노력하면 모두 가능하다는 세상이란 걸 알고 노력 공부하는 세상이 온다. 알아야 모두 인연 기회를 받는다 온다 보낸다 서로 활용하여 잘 사용한다는 것들 교육 재료 자료들 가지고 연결할 수 알 수 있다. 너가 연구하고 싶다고 하면 노력이란 걸 해주면 모두 연결 가져다 준다는 것이다. 인간 사람들 알고 상대를 존중 그렇구나 하고 너의 공부한다. 기회는 누구 먼저 누구 말 행동 먼저 무엇을 했다 안 했다입니다. 빨리 말하면 상대가 듣고 연구 논문 만들어 이해되면 움직이는 것이다. 너가 나에게 있고 난 너에게 있는 양자역학 진동파 전자파 연장들 통했어. 입자인 게 왔다. 한 게 있다. 우리는 누구나 재료자료들 가지고 상대 앞을 미래 살아가는 가지고 있는 인간 사람들에게 먼저 이해되게 자료재료들 잘 활용하여 사용하는 것이다. 사적은 사를 부르고 사고가 나고 공적은 상대를 이롭게 같이 서로 돕고 큰 덩치를 자랑한다. 공적은 지혜 예지력이 나오고 서로 이롭게 한다. 나의 진리들이 영화로 색깔 아름다운 풍경들 만들어 연출하여 놓으면 진리는 사람들이 오랫동안 후손으로 내려가는 오로라 흔적들 역사가 된다. 과거 쓰레기 많이 먹어 본 사람들은 깨끗함들 찾아 헤맨다. 깨끗함들만 먹은 자는 쓰레기 바이러스 찾아 헤맨다. 세상은 있다. 존재하고 있다. 존중받고 자격이 됩니다. 누구나 자격이 있는 시간 잘 활용하여 사용하면 된다. 왜 있는 것은 내가 사용한다. 사용 듣고 보고 배운 것은 질량이 높고 읽고 하는 것은 질량값이 작다. 국정 책임자는 대통령이니까요. 지금까지 우주 지구였습니다. 가족은 솔톤이야. 솔톤으로 말하는 습관 있으면 지켜낼 수 있어요. 때때때를 기다려 하다가 인류가 망한다. 지금 바르게 살고 알고 살고 모르고 살고 알고 바르게 살겠습니다. 모두 진리가 보인다. 모른다. 더 시간 알고 바르게 살겠습니다. 상대를 나태하게 나쁜 습관 버릇되게 도왔다면 넌 천벌이 온다. 이렇게 보면 우리 지금 젊을 때 공부하고 갖춤하고 있는 것은 진리 바른 할머니 할아버지 바른 사람이 되기 위하여입니다. 늙었다고 진리 있고 없고입니다. 인간은 젊을 때 작품 연구자들은 오랫동안 끊어지지 않고 처음부터 끝까지 연결된 인생 영상들이 있기 때문에 나이 든 사람들 노인들이 찐진리 무엇들이 알고 있을 것이다.
자본보다 늙은 나이 먹은 영상 스토리 속의 작품들 진리가 있어야 정산인데 있나 없나. 붕어빵에 붕어 들어있나? 눈치 보면 경제에 도움이 된다. 사과하고 사과받는 사람이 받고 안 받고 선택권 뒤에 있다.